이, 이분 성함이 뭐라고요?
최형진 씨입니다.
어, 감각을 좀 익히셔야 될 거예요.
저 감각 익히는 순간 일자리 다 잃어요.
예, 예. 오늘 서울공항 일본 가실 때 이제 배웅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때 다 해결된다. 음, 걱정하지 마라.
음. 아, 그럼 공항에서 검찰개혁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좀 나누셨습니까?
하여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데 어, 잘 조율이 됐습니다.
네. 어.
조율된 것을 지금 발표하겠습니다.
어, 뭔가요?
네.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검찰개혁에 대한 입장을 또 이렇게 보도로 지금 제가 확인했는데 검찰개혁 및 보안수사권과 관련해 당에서 충분한 논의와 숙의가 이루어지고 정부는 그 의견을 수렴하라.
네.
검찰개혁 관련해서 서로가 의견을 나눈 거는 사실이군요.
그래서 어, crystal possible.
Crystal possible이 뭐야?
네. 크리스탈이 뭐죠?
수, 수정.
수정 가능.
수정. Possible이 뭐죠?
가능.
네, crystal possible.
아, 크리스탈.
많이 힘드신가? 유머가 유머가 옛날 같지 않아요?
아, 아, 이게 어려운 거야. 지금 여유가 없어.
예.
어, 여유가 없어.
아니 이, 이분 성함이 뭐라고요?
최형진 씨입니다.
어, 감각을 좀 익히셔야 될 거예요.
저 감각 익히는 순간 일자리 다 잃어요.
예, 예.
네.
지금도 위태롭거든요.
아니 저 조청 있잖아요. 조청 곽수산 선생은 금방 알아듣고 막 웃더라고.
아, 네. 어, 네.
Crystal possible 하니까.
의전이죠, 의전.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아, 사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의 저 지시가 없었다면, 교통정리가 없었다면 우리가 지금 이 검찰개혁을 웃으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없었을 거야.
예. 그렇죠.
대통령 정상회담 일본 가시는데 민정수석이 같이 갔어요?
네, 봉우.
네, 봉욱 민정수석 같이 갔습니다.
예. 이거 신기한 일이에요.
왜요?
청와대에서 끝날 때까지 절대 전용기 못 타는 사람이 두 명이야. 음. 민정수석과 공직기강 비서관.
아, 그래요?
어, 왜요?
예. 순방 때 그 내부를 지켜야 되는 규율부장이기 때문에 아예 갈 생각도 안 하고 당연히 안 가는 걸 못 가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아,
음.
어,
어, 그 일본을 갔더라고.
음.
어,
그게
그 데리고 가신 건지 따라간 건지는 모르겠는데.
대개 이제 임기 후반에는 음. 그동안 한 번도 해외 순방 못 갔던 수석이나 비서관을 고생했다는 차원에서 데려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대통령님들이.
아, 어,
근데 이번 기회를 보면은 내 옆에 그냥 있어라, 꼼짝 말고. 음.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에? 그 무슨 말이에요?
아니, 그냥 있으라고요. <laughs> 대통령이 계신 공간에 그냥 국으로 있으라고요. 대통령님이 지시를 내렸으니까.
음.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 따로 이중 플레이 하지 마라.
따로 움직이. 뒤로 해가지고 뭐 대통령께서 오늘 내려가신 지시는 사실은 그게 아니고 이런 거 하지 말란 이야기예요.
어, 아, 이중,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저는.
아, 나 없는 동안 이중 플레이 하지 마.
그리고 그래야 되는 거고.
내 옆에 있어 그냥. 아무튼 굉장히 이례적인 장면이군요.
네.
네.
아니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니까.
그러네요. 어, 이거 처음
아,
<laughs>
알았네요. 예.
알겠습니다.
아유 억울해 죽겠어. 나도 전용기 좀 타볼 걸. <laughs>
네. 예, 끝나고 목만 한번 태워드릴게요.
바보라서 쿠데타를 못 일으켜.
이런 파포.
아, 내가 뭐 바보라서 쿠데타를 어떻게 일으켜.
저거 지 부인밖에 모르는 지 부인 파포.
지금 미국도 그린란드에게 갑질해서는 안 되고 덴마크도 그린란드에서 갑질하면 안 돼요.
손 떼라 미국. 덴마크 손 떼라.
그래서 덴마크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린란드의 운명은 지금 얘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린란드의 운명은 그린란드인들이 결정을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트럼프가 이제 완전 대놓고 공식적으로 막말을 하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와, 심각해.
아, 예, 예, 예.
예, 이건 뭐 많이 다뤘죠.
뭐, 뭐의 약자예요, 저거?
까불면 죽는다.
아, 그 뭐의 약자냐고.
까불면 죽는다.
F는 그 아, 파,
비속어, 박, 박실.
예.
네,
음.
그러니까 fuck around and find out이거든요.
네,
Fuck around, 까불어 봐봐.
음.
그럼 find out, 언젠간 너희들이 깨닫게 될 것이야.
까불면,
까불면 죽는다예요.
네,
줄여가지고 파포라고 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린란드인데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시면은 미국에게도 그다음에 덴마크 정부에게도 트럼프가 그렇게 좋아하는 파포를 양국에게 다 파포라고 날려라 라는 말씀드리면서 전 가겠습니다.
네, 아, 아,
나는 바보라서 쿠데타를 못 일으켜.
이런 파포.
아, 내가 뭐 바보라서 쿠데타를 어떻게 일으켜.
저거 지 부인밖에 모르는 지 부인 파포.
이따가 심심하면 전화해. 잔치국수 같이 먹게.
저, 저 이 파포 같은 놈 저.
잔치국수는 혼자 먹으냐 안 되고 다 같이 먹어야 돼. 이런 파포 같은 쿠데타.
에이 저런.
진짜 열심히 본다 뉴스.
김건희밖에 모르는 저 김건희 파포. 아, 이 그린란드는 덴마크 손 떼세요.
와. 예.
미국 손 떼세요.
내가 바보라서 핸드폰을 두고 갔네.
그리 뭐야?
와.
참 저 형 방송 편하게. 작가가 죽어나가는 거야.
아.
말라가는 거야, 말라가. 아우, 그럼 박재홍이라도 하세요.
이야. 아, 이천십오 년에 제 라디오에서 같이 뵀었었는데 그때는 우리 최욱 앵커가 시사 뉴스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 최욱 씨한테 어, 박근혜 정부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그러면 아, 형님 전 아닙니다 형님 막 이랬던 사람이에요. 아우, 저 정치인 아니에요 형님. 아니 이랬던 분이 탄핵 때 막 머리 깎고 오늘도 징역 오 년 이게 말이 돼!
어, 아,
이러, 이러고 있으니 아, 깜짝 놀라요.
아, 어, 형님 근데 안 본 사이에 굉장히 밝아지셨네.
아, 죄송합니다.
어, 어, 굉장히 활발해지셨네, 안 본 사이에.
고맙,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저는 좀 궁금한 게 이 지금 제 두 눈, 제 눈앞에 유명한 울보 두 분이 계신 거 아니에요?
음. 아.
생방송 중에 울어 제끼는 분들 그런 분들인데 이, 이 박재현 박재현 앵커님은
야, 이건 내란이.
예.
책 제목도 뉴스의 눈물이야.
아, 예.
한 분은 계엄 때 울고 한 분은 탄핵 선고 때 울고.
두 분이 사이가 좋네요.
아니, 나 오랜만에 보니까. 아, 오랜만에 보니까 아, 아, 이런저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이런저런.
오랜만에 보니까.
예.
야, 재미없냐 이야기가?
아니,
아니 뭐 재미가 없진 않아요.
예.
아, 딱히 관심이 안 가서 그렇지 재미는 있었어요.
이 자식아 재밌으면 임마 재밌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laughs> 중간중간에.
아니
재밌네.
어.
그 사실 우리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금요일에
네.
예.
네.
영화 코너를 해야 되는데 목요일까지 섭외가 안 된 거예요.
예. 어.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 그 얘기도 하게?
아이,
그 얘기까지 하게?
이게 막 작가가 죽어나가는 거야.
바로 예.
아.
말라가는 거야, 말라가. 아우, 그럼 박재홍이라도 하세요.
이야. 야.
아니나 달라? 좋다고 나온대. 아니나 달라.
아,
박재홍님,
예, 말, 예, 말, 말씀해 주세요.
다음 주 목요일도 그 연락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그 땅에 땅에 흙을 딱 파면서
어. 어, 파면서.
예.
이분이 흙의 냄새를 맡아요.
네.
흙의 냄새를 맡고 딱 맡으면서 아, 이거는 한 육 세기 정도의 무- 유물이 있을 걸 예측을 합니다.
흙 냄새로.
음, 아, 흙냄새로.
아, 흙의 냄새 맡으로 흙의 냄새만으로도 역사를 파악하고 그 안에
어허.
음.
들어가는 여정.
아.
어떤 기득권 학자와
오, 나갔네.
어, 이거는 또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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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자수성가했던 아마추어 학자의 그 기득권과 그 반골의 대결이죠.
나갔잖아. 나갔대.
그렇죠. 바로 최욱을 발견한 거죠. The Dig.
와, 나갔네, 이야기가.
와, 이거는
아,
어?
그래서 그렇죠.
기성 언론과 최후.
그, 그 만남이죠.
와.
그래서 The Dig 땅을 파는 오늘도 진실을 찾기 위한 최욱의 여정. The
아.
아, 야 최고네.
Dig입니다.
그냥 이 원고만 냄새만 맡나도 맡아도.
아, 이거 어디 거다.
아, 이게 언제 사건인지 바로 알죠.
이렇게 살려주시는 거예요.
야,
예.
아.
아, 이것도 어디 방송국 종인지.
음.
<laughs>
아,
야, 지금이 사실 딱 그 시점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기성 언론과 최욱의 이 정말 한판 승부.
어, 어, 한판 승부.
한판
지금 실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진짜 이게 한판
진행 중이잖아.
진행 중이에요.
승부네.
그들은 언제나 나를 견제하고 무시하고 인정하지 않은 그런 상황.
어. 어.
야,
근데 형 요즘 엠비씨에서 형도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
엠비씨 나와요? 아, 아.
엠비씨에 막 이렇게 인용도 되고 매불쇼가 이제는 인용되는 시대가 됐어요, 형.
맞아요.
음.
어, 정치 왜 하는 거야? 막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 정치 왜 하는 거야?
최욱의 호통. 예.
네.
야, 멋있다, 멋있어.
영향력 사 위.
아, 그리고 결정적인 차이점은 그 고고학자는 한 길만 팠던 사람이고요.
예. 예. 아, 한글화 팠고.
예.
이 형은 또 저거 안 되면 이것도 해보고 뭐 저것도 해보고 막.
아 이제 뭐 다른 건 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신념이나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예,
아니.
여러 개 하다가 걸리는 거 잘하고 있다 지금 뭐 이 정도로.
예, 그거는 맞습니다.